밝은 달이 떠있던 밤이었습니다. 소년은 계속해서 달렸어요. 그 뒤를 검은 형체가 쫓았죠. 아픈 다리로 열심히 도망쳐봤지만 추격자는 결국 소년을 따라잡았어요. 소년은 결국 지쳐 쓰러졌고 그런 소년의 위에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그리고 그날은 오랜만에 밖에 나갔어요. 마왕님과 함께 조화의 숲을 지나고 있었죠. 지긋지긋한 칼레온 놈들을 다시 한번 설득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칼레온 성문에 가까워질 무렵 마왕님이 이제 슬슬 마주칠 때가 됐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그때 불쑥 인간 소년 하나가 나타났어요. 마치 용사라도 된 것 마냥 꼴불견인 모습을 하고 있었답니다. 보잘것없는 망토에 나뭇가지. 용사놀이였을까요? 처음 보는 소년에 놀란 저였지만 마왕님은 아는 얼굴인 듯 했어요. 소년은 우리가 용사들에게 수없이 들어왔던 다양한 대사를 외치고 멋진 포즈를 잡는가 싶더니 겁도 없이 마왕님에게 달려들었죠. 몇 번의 투닥거림 후 그들은 오랜 친구처럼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laughs> 마왕과 사이좋은 인간이라 재밌는 소년이라 생각했죠. 소년은 다시 한번 포즈를 잡더니 어서 모험을 떠나 용사가 되고 싶다 말했어요. 아버지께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다면서. 마왕님은 씁쓸하게 웃으며 그에게 훌륭한 용사가 될 수 있을 거라 다독였어요. 어째서 마왕님이 저런 소년을 친절하게 대하는 건지 알 수 없었죠. 용사가 되고 싶다는 말의 의미를 알고 있긴 한 건지. 소년은 우리에게 작별 인사를 건넨 뒤 떠났어요. 그가 떠난 후 저는 소년의 정체에 대해 물었어요. 그저 용사 지망생인 소년, 모험을 좋아하는 꼬마 정도로 보였거든요. 마왕님은 그 소년이 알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다 말했죠. 그 힘이 마왕성과 칼레온, 더 나아가 하모니아 대륙을 구원할 수 있을 거라 말했어요. 그 작은 소년이 말이죠. 소년이 훌륭한 용사가 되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두 분의 관계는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 저는 소년을 계속 지켜보기로 했어요. 화창한 날씨였어요. 인간들과 평화조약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저는 칼레온 성으로 찾아갔어요. 평화조약이 너무나도 순조롭게 진행된 것에 의문을 가졌기에 조금 더 알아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답니다. 칼레온에서는 사치스러운 연회가 한창 진행 중이었어요. 많은 인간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밝고 기쁜 모습은 전혀 아니었죠. 오히려 뭔가 불만에 가득 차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유를 알아내고자 저는 몸을 숨기고 대장격으로 보이는 인간들의 대화를 엿들어 보려 했습니다. 진지해 보이는 얼굴들이었기에 정보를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그러나 시간 낭비였습니다. 그들은 그저 초대 용사를 바라보며 그의 행실을 비꼬고 조롱하는 대화들을 나누고 있었죠. 아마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부류인 것 같았어요. <laughs> 어리석은 인간들. 어째서 인간들은 변하지 않는 걸까요? 그들의 추태에 질려 저는 다른 곳으로 가려 했습니다. 그때 그 소년을 발견했어요. 화가 많이 난 것 같았죠. 용사를 모욕하는 모습을 전부 지켜봤던 것 같아요. 용사가 되고 싶었던 소년에게 초대 용사는 우상 그 자체였겠죠. 이야기가 끝난 후 남자는 자리를 옮겼습니다. 소년은 그를 뒤쫓았어요. 한 방 먹일 생각이었을까요? 용사에게 사과하기를 요구할 생각이었을까요? 평소 같았으면 다른 인간들에게 관여하지 않았을 저였지만 마왕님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로부터 소년이 조금 궁금해졌기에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소년이 쫓던 남자는 숙소로 돌아가지 않고 연회장의 구석진 곳으로 향했어요. 그리고 갑자기 그 남자는 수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비밀문이 나타났답니다. 남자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더니 숨겨진 문으로 이동했어요. 칼레온 한복판에 비밀 공간이라니 용도가 뭘까요? 잠시 생각에 빠진 사이 소녀는 말릴 새도 없이 그를 뒤따라갔습니다. <laughs> 겁도 없이. 이것이 용사지망생의 용감함일까요? 저는 그의 용감함에 이끌려 저도 모르게 비밀문으로 향했답니다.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조심스레 도착한 지하에는 커다란 공간이 있었어요. 지하 실험실이었죠. 그리고 그 공간에서 제국의 수많은 마족 동포들을 납치해 끔찍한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구역질이 날 정도였어요. 지금 당장이라도 이곳을 날려버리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혔죠. 분노에 온몸이 떨려왔지만 사로잡힌 마족 동포들을 생각하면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았어요. 용사가 되고 싶다던 정의로운 소녀는 칼레온의 이 만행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소녀는 수없이 많은 마족 실험체를 넘어 큰 연구실 문에 도달했어요. 그리고 가까이 다가갔어요. 문 안을 들여다보자 가면을 쓴 한 남자가 거대한 수조를 바라보며 다른 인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간간이 들려왔답니다. 여신의 재림, 대륙의 주도권 쟁탈, 마족 실험체 생포. 분명 이 실험은 폐기되었을 텐데 제국은 끔찍한 계획을 실행하려 하는 것 같았죠. 실험실 내부에 가득 찬 검은 돌들을 바라보던 저는 문이 점점 열리는 걸 깨닫지 못했어요. 바보 같으니. 소녀는 충격에 가득 차 자신이 손을 대서 문을 연 것도 모르는 것 같았죠. 연구실 내의 인간들은 상황을 파악하려는 듯 잠시 멈춰 있었어요. 그리고 격분했어요. 병사들이 우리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소녀는 도망쳤어요. 계속해서 달렸죠. 저 또한 이 사실을 필사적으로 마왕님께 전하고자 달렸습니다. 그러다 실험실 바닥에 열린 문을 미처 발견하지 못했고 깊은 구멍 아래로 떨어졌어요.
소년은 떨어지며 다리를 다친 듯 힘겹게 움직였어요. 그래도 달리고 또 달렸어요. 마침내 밖으로 향하는 길이 보였죠. 밝은 달이 떠있던 밤이었습니다. 소년은 계속해서 달렸어요. 그 뒤를 검은 형체가 쫓았죠. 아픈 다리로 열심히 도망쳐봤지만 추격자는 결국 소년을 따라잡았어요. 소년은 결국 지쳐 쓰러졌고 그런 소년의 위에 그림자가 드리워졌어요. 그리고 저는 그 소년의 마지막을 지켜보려 했어요. 불쌍한 것. 인간들의 일에 섣불리 관여할 수 없는 절 용서하시길. 여기서 제가 끼어들면 마왕성의 입장이 굉장히 난처해질 거예요. 저는 소년을 한참 바라보다 그를 공격한 인간을 확인하려 했어요. 그때 갑자기 소년을 공격한 인간이 공중에 매달렸어요. 마왕님이었어요. 마왕님은 슬픈 얼굴로 이게 무슨 짓이냐 물었어요. 말투는 굉장히 침착했지만 그의 슬픔이 느껴졌답니다. 마왕님을 발견한 인간은 공중에서 흉측한 모습으로 폭주하기 시작했고 마왕님을 공격하려 했어요. 그러나 인간은 마지막 순간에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해버렸죠. 마왕님은 돌아오지 않는 저를 찾으러 오셨던 것 같아요. 좋지 못한 타이밍이었죠. 그런데 어째서 저 흉측한 인간은 마왕님에게 반응한 걸까요? 마왕님은 빠르게 달려가 소년의 상태를 확인하려 했어요. 상처가 굉장히 심해 보였지만 살아있다 하셨죠. 저는 마법의 힘으로 소년을 치료해보려고 했습니다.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너무 많은 일들이 동시에 일어났거든요. 인간들이 이곳을 찾아오기 전에 어서 떠나야 하는데. 그 순간 그가 등장했어요.
우린 잔뜩 긴장한 상태로 물러났죠. 그는 소년을 끌어안고 우리를 향해 강한 분노를 표출했어요. 슬픔과 분노가 겹쳐진 그의 압도적인 힘에 주변이 녹아내릴 것 같았죠. 우린 오해를 풀고 싶었지만 분노한 용사에게는 말이 통하지 않았어요. 그때 알았어요. 왜 소년이 용사가 되려 하는지, 왜 소년은 아버지에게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싶어 했는지, 왜 용사가 모욕을 당했을 때 소년이 분노했는지, 어째서 미리 깨닫지 못했을까요? 마왕님은 정말 모르고 계셨을까요? 소년은 용사의 하나뿐인 아들이었답니다. 눈을 떴을 때는 일주일은 지난 것 같았어요. 용사의 일격은 버틸 수가 없었나 봐요. 쓰러진 저를 마왕님이 데려오신 것 같아요. 문 밖을 나서자 분주했습니다. 인간들이 선전포고를 했기 때문이었죠. 마왕성 간부들이 한 곳에 모여 대책회의를 시작했습니다. 간부들이 몇 가지 작전을 제안했지만 마왕님은 깊은 생각에 잠긴 듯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날의 일을 담아둔 것처럼 저 또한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꼭 목격자인 소년을 죽여야 했을까요? 어째서 그렇게 적절한 때에 초대 용사가 등장했을까요? 평화협정을 맺은 지 얼마 되지 않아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선전포고를 하다니. 어떻게 된 걸까요? 누구의 생각일까요? 그때 먼 발치에서 작은 스켈레톤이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고장난 듯 움직이는 걸 보아하니 스켈레톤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느껴졌어요. 그 소년이었어요. 아, 불쌍한 소년. 인간의 삶은 끝이 났나 봐요. 다들 말하곤 하죠. 스켈레톤이 되는 사람들은 삶에 강한 의지가 있었으나 이루지 못한 자들이라고.
용사가 되겠다더니. 하모니아의 많은 모험가들은 마왕성에 도전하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데죠. 소년은 그 어떤 모험가들도 이루기 힘든 꿈인 마왕성 도달에 결국 성공했어요. 죽어서 말이죠. 마왕님은 스켈레톤에게 조심스레 다가갔어요. 추워 보였는지 자신의 망토를 덮어주었죠. 그리고 그의 머리에 손을 얹었어요. 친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조금 도와주신 것 같았죠. 이름도 지어주셨어요. 평범한 스켈레톤식 작명법이었죠. 스컬. 이 다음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입니다. 초대 용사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마왕성 최상층을 폭격했습니다. 칼레온 군대는 마왕군 간부들을 납치해 실험 대상으로 삼으려 하고 지휘부를 잃은 마왕군을 학살했어요. 그러나 스컬이 등장했죠. 잔혹한 인간들을 처리하고 그들이 여신이라 착각한 괴물을 물리치고 마왕을 구한 영웅이 되었어요. 어리석고 무자비한 칼레온 군대는 해체되었고 무자비한 실험 또한 중지되었답니다. 또한 마왕님은 더 이상 마족과 칼레온 사이의 전쟁은 없을 거라 선언했습니다. 결국 스컬은 하모니아 대륙의 평화를 가져왔죠. 초대 용사도 이룩하지 못한 위대한 일을 작은 스켈레톤이 해냈답니다. 마왕님이 봤던 소년의 미래는 이것이었을까요? 내막을 모르는 어리석은 칼레온의 모험가들에게 스컬의 이야기는 무시무시하게 전달되었죠. 새로운 마왕의 탄생. 수많은 모험가들의 목을 치고 구국의 영웅을 죽인 잔악무도한 영웅 학살자. 이로 인해 후에 수많은 모험가 파티가 그의 목을 노리고 도전하겠죠. 또한 그를 비극적인 운명으로 몰아넣은 자를 찾아내야 할 거예요. 하, 불쌍한 스컬. <laughs> 괜찮을 거예요. 그는 조금 특별한 스컬이니까요.